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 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아들 양치는 소년 키도 작고 어리지만 넌 크게 외쳐라, 넌 크게 외쳐라. 종의 지팡이와 물맷돌 들고 담대히 나아가네. 두려워 말아라, 용기를 내어라. 믿음을 갑옷 입고 두려워 말아라, 용기를 내어라. 구원의 들고 쓰고 넌 크게 외쳐라, 넌 크게 외쳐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주의 이름.
안녕 친구들. 우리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허락해 주셔서 12월의 두 번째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벌써 2021년도의 주일 예배가 두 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우리가 올해는 어떻게 지냈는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과 함께 지냈는지 돌아봅니다. 우리는 항상 작년보다 더 의젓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지내기 위해 기도하지만 혹시나 그러지 못했던 모습이 있다면 우리에게 회개하는 마음을 주셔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22년도에는 더 건강하고 더 의젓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고 좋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세요. 곧 있으면 성탄절입니다. 선물도 좋고 가족들과 보내는 즐거운 시간도 좋지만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게 하시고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느끼며 고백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도 더욱 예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이 시간이 정말 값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하나님 사랑 친구 사랑 아가페교회 옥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러브러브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신약시대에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올 한 해 동안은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은 39권이 있었고 신약은 27권이 있지요. 그래서 3, 9, 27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외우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27권은 우리 친구들이 마태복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요한복음까지 총 27권에 대한 내용들을 앞으로 한 해 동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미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지요? 도형. 글을 도형으로 바꾸고 그리고 이미지로 바꾸어서 위치를 잘 선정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신약 27권에 대해서는 어떤 거는 잘 아는 그런 내용도 있고 아직 내가 알지 못하는 내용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신약 27권 전체를 우리 친구들이 오른쪽 뇌에다가 다 저장할 수 있도록 목사님이 이미지를 시켜서 각 권마다 이미지와 도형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7권의 도형, 이미지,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신약 27권에 대해서 각 권별로 함께 도형과 함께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목사님이 성경책을 그렸죠? 자, 27권은 신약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미 성경에는 신약을 할 때는 중요한 게 5의 법칙이 있습니다. 무슨 법칙이라고요? 5의 법칙입니다. 5개가 모이면 꺾이거나 방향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성경의 27권을 하나하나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동그라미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다섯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5의 법칙입니다. 꺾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또 5개를 그리는 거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섯, 여기서부터 다섯에서 총 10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5개를 그리지 않더라도 여기에 몇 개가 될까요? 여기가 15번째 신약 성경이 되고요. 여기가 얼마가 될까요? 16번째. 그리고 여기가 20번째 성경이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서 실수했네요, 목사님이. 자, 15에서 5의 법칙이니까 여기가 20이 되겠죠? 여기가 20이고, 예, 목사님도 실수할 때가 있죠. <laughs> 자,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될까요? 5의 법칙이니까 15, 20, 25가 됩니다. 자, 25번째 신약 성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신약 성경은 총 몇 권으로 돼 있다고 그랬죠? 27권이니까 동그라미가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26, 27 이렇게 해가지고 총 신약 성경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27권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가 5의 법칙을 적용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1장부터 여기가 5장, 그리고 여기가 10장, 여기 10번째 신약 성경, 그리고 15번째, 20번째, 25, 26, 27권입니다. 장이 아니고 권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27권으로 되어 있다. 자, 그렇다면 목사님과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사복음서 했을 때 여기 1, 2, 3, 4, 사복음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것입니다. 자, 근데 이 사복음서를 우리가 도형을 먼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가운데 있는 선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있는 선은 지우고요. 자, 다섯 번째 성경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뭐였죠? 첫 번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죠. 우리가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오늘 이 네 가지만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마태복음의 도형이 어떻게 됐죠? 마라는 도형, 마라는 이 마태복음은 도형이 마입니다. 마. 그렇죠? 마라는 도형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은 마. 자, 그 다음에 누가복음은 어떻죠? 자, 목사님이 쓰는 누를 잘 똑같이 따라 쓰셔야 돼요. 자, 니은 쓰고 요 길이가 길어요. 이 길이에 딱 두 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마가복음이죠? <laughs> 자, 죄송해요. 자, 마태복음 다음에 마가복음이니까, 자, 마가복음은 막이라는 글자인데, 여기 막에서 이게 길이가 짧은 계단 모형. 여기가 짧아요. 여기가 짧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길이가 다 똑같고, 여기만 짧아요. 여기만. 그래서 짧은 계단 모양이 도형입니다. 그래서 여기 막이라는 이 도형은 이렇게 목사님이 도형을 그릴게요. 짧은 계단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짧은 계단. 그래서 종으로 오신 예수님. 자, 마태, 마가, 누가죠. 자, 누가복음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자, 누라는 도형인데 여기 길이 니은에다가 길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길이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요 길이가 다 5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여기까지 5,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 여기서 여기까지 5. 그래서 여기서 1장, 5장, 10장, 15장, 그리고 하나가 더 짧은 거 있으니까 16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라는 도형도 5의 법칙이 적용되어 있죠. 여기서부터 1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1장부터 해가지고 여기가 5장, 여기가 15장, 여기 16장부터 해가지고 여기 꺾이는 만나는 부분이 16, 여기서 10, 여기서 5, 10, 그 다음에 11, 15, 여기가 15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이 20, 그리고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붙어서 총 5개, 24장. 이렇게 누라는 도형을 통해서 누가복음은 24장이 되는구나. 5의 법칙을 적용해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한복음은, 자, 요한복음의 도형은 뭐라고 그랬죠? 그때 지난주에 자, 다이아몬드의 꼬랑지 하나라고 그랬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1장, 1장입니다. 여기가 5장, 5의 법칙이 꺾이는 부분이 5의 법칙에 적용된다고 그랬어요. 그럼 여기 꺾이는 부분이니까 10장, 그리고 여기 또 어떻게 될까요? 꺾이는 부분이니까 15장, 그리고 여기 만나는 지점에서 20장이 됩니다. 그리고 꼬랑지가 하나 있으니까 이게 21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의 도형은 이 다이아몬드의 꼬랑지 하나, 그래서 총 21장입니다. 자, 그럼 마태복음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마태복음의 말하는 도형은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기서 1장, 1장입니다. 여기가 뭘까요? 그렇다면 꺾이는 부분 5장, 10장, 15장, 그렇죠? 여기가 20장이 되는 거예요. 20장. 그렇죠? 그래서 1, 5, 10, 15, 20이 되는 거예요. 5의 법칙이 적용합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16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쭉 내려와서 여기 만나는 부분은 15장, 그리고 여기까지 해서 20장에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5, 10, 15, 20. 여기서 20에서 25장까지 쭉 가고 6장까지 쭉 갑니다. 그래서 6개가 이렇게 붙어요. 둘, 셋, 넷, 다섯, 6개가 붙어서 26장이 되고요. 이렇게 맞춰지게 됩니다. 나중에 목사님 마태복음 할 때 구체적으로 해줄 거예요. 도형을 먼저 외우시는 게 중요하니까 26장이 되고 여기에 2개가 더 붙어요. 그래서 총 28장이 됩니다. 아시겠죠? 28장. 그리고 마가복음의 짧은 계단 모양은 짧은 이거 하나, 여기서부터 1, 5, 10, 15, 그 다음에 짧은 거 하나가 있으니까 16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5의 법칙을 적용해서 마태복음의 도형은 마, 그래서 28장. 누가복음은 짧은 계단 모양에서 이렇게 계단 모양으로 여기 하나가 짧으니까 5, 10, 15, 16. 그 다음에 누는 이렇게 누라는 도형을 갖고 1장, 5, 10, 15, 11, 그 다음에 15, 20, 21, 22, 23, 24장. 그리고 요한복음은 다이아몬드죠. 다이아몬드의 꼬랑지 하나라고 그랬으니까 1장부터 여기서부터 5, 10, 15, 20, 21장. 이런 식으로 5의 법칙을 적용해서, 자, 우리가 친구들이 마태복음 하면 총 쭉 계산해가지고 28장이요. 그리고 누가복음 짧은 계단 도형인데 끝에 한 장 붙여서 16장이요. 그리고 누가복음은 이 누라는 도형에서 5의 법칙을 적용해서 24장이요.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의 꼬랑지 하나인 요한복음은 이렇게 1, 5, 10, 15, 20 꼬랑지 하나 21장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도형을 통해서, 이미지라는 도형을 통해서 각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총 몇 장으로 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한 내용들, 오늘 사복음서만 이렇게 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다섯 번째가 되는 사도행전, 사도행전의 도형은 어떠한 도형인지, 그리고 각 장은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같이 함께 다음 시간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복음서 4개, 27권 중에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만 우리가 도형과 각 장이 어떻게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배웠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아, 성경은 이렇게, 신약 성경 27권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운에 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우면서, 항상 이민성경은 지우면서 복습을 한다고 그랬죠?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자, 27권 중에 첫 번째는 마태복음인데, 마태복음의 도형은 마. 그래서 1장부터 시작해서 1, 5, 10, 15, 20, 그리고 21, 26, 27, 28. 그래서 마태복음은 28장이다 됐고요. 마가복음은 짧은 계단 모양. 그래서 종으로 오신 예수님 1장부터 5장, 10장, 15장, 짧은 거 하나 16장. 그래서 짧은 계단 모양. 그 다음에 누가복음의 도형은 누인데 1장, 5장, 10장, 15, 11장, 15장, 20장, 21, 22, 23, 24장. 그래서 총 누라는 도형은 24장. 자, 마지막 요한복음은 다이아몬드의 꼬랑지 하나. 그래서 1, 5, 10, 15, 20, 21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첫 번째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우리 친구들이 도형과 각 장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배웠는데, 그림을 지웠지만 다 기억이 나시죠? 우리 친구들 항상 복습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우리가 또 배워가면서 복습하는 시간 갖고 각 권별로 성경을 설교를 할 때 목사님이 또 다시 한번 이 부분들을 우리 친구들과 나누면서 오른쪽 뇌에 콱 박아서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평생 기억해서 워킹 바이블, 걸어다니는 성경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약 27권에 사복음서에 대한 도형과 각 장이 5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사도행전부터 다른 여러 가지 신약 27권의 도형과 각 장의 개수들을 함께 우리가 공부합니다. 우리가 성경 27권을 가슴속에 머릿속에 잘 새겨서 어디서든지 성경이 어떻게 구성되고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되는지를 잘 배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우리 친구들이 생명력 있는 다른 친구들에게 복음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에 피 흘리신 우리 예수님, 그 모습을 생각하면 마음 아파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 주님 우리에게 보이신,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순종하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 걸어가신 사랑에 십자가를 그려봅니다. 나도 그 길을 따라 주님 닮아갈래요.
우리 교회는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여 함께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훈련하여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교회들을 지속적으로 세움으로 세계복음화의 이상을 실현하는 교회가 되고자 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들었어, 들었어?
뭐?
진짜? 높으신 분이 오신대.
나보다 더 높아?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메리 크리스마스!